여기서 깨달은 점이 있다면 어두운 모니터는 질병을 키우는 세포가 되고 밝은 사랑의 모니터는 세포들을 더욱 건강하게 활성화시켜서 에너지 넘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. 제가 아카식 레코드를 방문하고 인생이 한 번에 변한 것이 아니라 정말 많은 정화 과정들이 일어났습니다. 나를 통해 나간 말들로 다른 사람들의 상처를 고스란히 느끼게 되면서 삶을 되돌아보게 되는 시간을 가졌고 특별한 경험을 했다고 해서 마법처럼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것 또한 배우게 되었습니다. 오로지 삶에서 제가 배우고 느낀 사랑을 증명했을 때 점진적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. 일상은 변하지 않았지만 제 의식에는 정말 많은 변화들을 가지고 왔습니다. 나의 모든 생각과 말, 행동이 사랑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하는지 알았기 때문에 많은 훈련이 필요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진정한 기적은 우리가 살고 있는